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부작가의
부부작가의 세계.
부부작가의 세계.
세계. 저는 밀알샘 김진수.
저는 들꽃맘 정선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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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또 귀하신 작가님을 또 이렇게 모셨습니다.
오,
요즘 또 어떻게 보면 교사들의 교사라고 이렇게 또 칭송을 받고 있는 우리 미미쌤으로 활동하신 우리 배정화 작가님을 이렇게 모셨거든요.
오,
와, 여기 보면 따끈따끈한 저서 오늘도 교사로 걷는 당신에게
오. <laughs>
당신에게.
뾰로롱 <laughs> 이 책을 이렇게 낸 우리 저자 배정화 선생님 모셨는데요.
따라란. <laughs>
일단은 자기소개를 한번 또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저는 닉네임 미미쌤으로 활동하고 있는 중등교사 배정화입니다. 현재는 밀알쌤과 자기경영노트 성장연구소에서 부소장을 맡아서 열심히 교사들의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
네, 이 책이 표지부터가 되게 좀 되게 감성적인 것 같아요.
야.
아, 네.
이 책을 어떻게 또 집필하시고 출간을 하게 되셨는지 그 이유가 되게 궁금하거든요.
네. 제가 지금까지 쓴 책이 나는 혁신학교 교사입니다. 배움의 시선 등이 있는데요. 그런 책들이 조금 수업 이야기를 많이 다뤘다면 제가 그 책을 쓴 이후에는 조금 교사들의 삶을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음.
즐거움뿐만 아니라 애환을 서로 나누면서 수다 떨면서 선생님들이 살아가는 그런 삶을 지지해드리고 응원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 책을 저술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야. 네, 오, 우리 작가님, 이 책의 목차가 좀 독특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네. 네.
이게 교사의 삶과 좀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네, 대부분 계절 순서라고 하면 독자님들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예상하셨는데요.
네. 음. 네.
조금 특이하다는 평이 많았는데, 저는 교사가 되고 싶었던 꿈을 품었던 시간부터 되기 전까지의 힘든 시간을 겨울로 표현을 해봤고요.
음. 음. 아.
그걸 움트는 시간으로 표현해봤어요.
어.
그리고 그 다음이 여름인데요.
음.
열정만 가득했던 약간 풋내기 교사 시절, 네, 그때를 여름으로 표현했고, 가을은 교사지만 어른으로서 성장해가는, 성숙해가는 시간을 표현하고 싶었어요.
음. 네. 아. 음. 아. 야.
그리고 제가 마지막은 봄이라고 하지 않고 다시 봄이라고 했는데, 봄은 제가 교사로 사는 동안 언제나 봄이었는데 항상 느끼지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근데 지금 돌아보니까 나에게 다시 봄이 왔구나, 이런 순간을 느끼는 것이 이제 제가 교사로서 어느덧 좀 성장도 했고 아이들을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도 갖추게 되었고, 그리고 마지막 남은 시간들도 봄처럼 따뜻하게 잘 걸어봐야 되겠다, 이런 다짐들이 들어있는 그런, 네, 목차의 구성이었습니다.
아. 아. 네. 음. 아. 네. 어. 어. 와, 너무 이 목차만 들어도 되게 감동이 다가와요.
네네. 네네. 그렇죠. 네네.
되게 어떤 걸 이렇게 보실 때
이야.
네네.
음,
철학이 있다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목차에서부터 정말 철학이
음.
네네.
개인적으로 정말 느껴졌어요.
아, 이야.
철학 미미쌤입니다.
철미?
<laughs> 철미.
<laughs> 철미.
네.
철이와 미에?
철두철미합니다.
<laughs> 아유.
<laughs> 철과 미에 아니에요?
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와.
그래서 저도 어디에서 강의를 할 때 목차 이렇게 막 선생님들께 이야기를 하는 적이 있는데 대부분 봄, 여름, 가을, 겨울 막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쵸. 음,
근데 이 목차를 보고 이런 것도 있지만 이렇게 새로운 철학을 담아서 이렇게 바꿔서 계절을 바꿔서 목차도 있습니다.
음. 오.
네네.
이렇게 소개를 할 때 꼭 이 책을 저는 솔직히 소개를 하고 있어요.
네.
이야.
감사합니다.
네.
네. 선생님들이 많이 공감해 주시는 것 같아요. 자신의 삶도 이와 비슷하기 때문에 독특한 목차지만 자신의 삶과 굉장히 닮아 있다 하는 면에서 공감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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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야.
저는 특히 좀 읽으면서 특히 2장에 이렇게 나와 있는 여기 보면 내가 가장 애정하는 한 가지 이
네.
음.
부분에서 특히나 공감이 됐고 또 다른 분들도 이렇게 들어보니까 이쪽에서 또 되게 신선하다 뭐 이렇게
네네.
아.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여기 대해서 혹시 조금 더 부연 설명해 주시면
네네.
음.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가장 애정하는 한 가지에는 고문진보에 나오는 애련설이라는 문장이 나오는데요.
어.
여기에는 주돈이가 연꽃을 사랑하는 이유를 밝히는 구절들이 이제 굉장히 많은데, 저는 이 부분에서 꽃 중에 꽃을 아이들이라고 칭하고 있는데요.
음. 어. 음.
네, 그 아이들을 좋아하고 사랑하는 거는 내가 주돈이가 연꽃을 좋아하는 것만큼 능가한다.
음.
이것을 표현하고 싶었거든요.
와.
네네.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했고, 고전적인 문장을 빗대어서 이야기한 것들이 선생님들이 굉장히 독특하다 이렇게 느끼셨고, 그다음에 제가 전공이 한문이기 때문에 그것들이 조금 묻어나게 하고 싶었어요.
음. 와. 아.
그래서 약간 그런 것들이 두 가지가 다 충족된 것 같아요.
네.
근데 또 한 가지 질문을 주시는 게, 어떻게 중학교 2학년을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느냐.
아. 맞아요.
네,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laughs>
근데 저는 고등학교에 4년 있었을 때 빼고는 거의 중학교 2학년을 담당했는데, 네네, 아이들이 진짜 나태주님의 시처럼 자세히 보아도 예쁘고 계속 보아도 예쁘고 오래 보면 더 사랑스럽고, 중2 아이들이 되게 야생적이긴 한데 들여다볼수록 굉장히 예쁘고 귀여운 것 같아요.
네. 와. 네. 음. 와. <gasps> 어. <laughs> 어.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도 귀여운 것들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인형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되게 귀엽거든요.
<laughs> 아.
그래서 그런 귀여운 것들을 많이 표현하고 싶었고, 그 아이들을 만나는 것이 저의 약간 교직 생활을 잘 걷게 하는 힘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어.
저희 초등은
와.
네네.
이제 보통 고학년 회피, 약간 저학년 좀 회피하면서
음,
<laughs>
약간 중학년을 좋아하거든요.
네네. 네네.
음.
중학교도 약간 2학년을 회피하는 뭐 그런 게 혹시 있나요?
네네네.
어.
중학교는 2학년을 거의 다 담임을 비워놓습니다. 원래
오,
음.
본교 교사들은 뭐 기간제 선생님을 거기다 넣는다거나 새로 전입해 오시는 <laughs> 선생님들을 넣어요.
그래요?
음.
2학년 아이들이 굉장히 좀 거칠고
아.
음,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조금 사춘기가 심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중학교에서는 2학년 학년을 굉장히 기피하기도 하거든요.
어.
음,
근데 저는 뭐 계속 담당해서 그런지 피할 수가 없고, <laughs> 네, 귀여운 것 같아요.
음. 어.
저희 아이들도 지금 중2를 거쳐서 중3인데
음.
음,
<laughs>
집에 있는 아이들보다는 학교 아이들이 저에게 더 친절하고 <laughs>
아.
음,
다정하게 대해주는 것 같아요.
어.
네, 아주 예쁩니다.
<laughs>
네.
음.
아. 와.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질문인데 갑자기 육아 채널로 바뀌는 것 같은데 <laughs> 보통 이제 보면은 막 중2병, 중2병 얘기하잖아요.
<laughs> 네. 네. 네네네.
그 중2병이 있다고 보나요? 아니면은 그거는 아니다라고 어떻게 중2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중2병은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있는데 가정에서는 아이들이 막 하는 것 같고요.
네.
그 발병 증세를.
어.
음,
근데 학교에 오면 선생님한테는 좀 조심하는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래서
아.
음,
어머니들이 상담하실 때 집에서는 한마디도 안 하고 어버이날 편지도 안 써줬는데 선생님에게는 스승의 날 편지도 써드렸네요.
네. 아. 어. 음.
어,
<laughs> 어머나.
사랑한다고 하네요. 막 이러면서
음,
어.
저한테 선생님은 좋으시겠어요.
오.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laughs>
왜 이렇게 애정하지?
아, 이 아이가 학교에서는 되게 다정하고 선생님한테 잘하려고 하는데 중2병에도 불구하고
음. 음.
음,
음.
집에서는 엄마한테는 굉장히 차갑고 또
음.
음,
그렇게 하는구나.
어.
그래서 중2병은 있고, 근데 요즘에 아이들은 이게 지속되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오랫동안.
아.
음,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서 중3 때까지 계속 반복하는 것 같습니다.
어. <gasps> 음.
음,
야.
그럼에도 학교에서는 그래도 예쁘게 하려고 하는
네.
음,
음.
모습들이 저희들 눈에는 귀여운 것 같아요. 네네.
아.
음,
네, 그렇습니다.
야, 그 성장 과정이라 어쩔 수 없는 거네요.
네네네네.
음.
<laughs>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중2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음.
한마디.
네.
저희 반 아이들한테 한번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네네. 우리 2학년 9반, 사춘기가 발동했음에도 불구하고 늘 아침마다 선생님을 만나서 웃게 해주고 선생님이 학교로 출근하는 길에 너희들을 생각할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1년 함께하는 동안 선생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도록 하마. 화이팅! <laughs>
파이팅!
오, 야.
너무 진지했나요?
<laughs>
나 학교에서 웃긴데 진지충이다.
너무 진지충이었어요.
아, 어,
네, 애들이 어색할 것 같아요. 제가 학교에서 막 욕도 하기 때문에.
지금 앞에 10분 동안 되게
어,
네네네.
진지했어요.
어,
똑바로.
<laughs> 원래대로.
네.
<laughs>
동네 고개 도서관 찾아가면 기분 좋은 향기와 책소리 모두가 마음에 일기장을 쓰며 이곳에서 만날 너와 나 따스한 차 한 잔 이야기 나누고 같은 꿈을 향해 함께 걸어가자. 부부 작가의 글과 펜으로 삶의 향을 함께 만들어봐. 바로 펜으로 삶의 향을 함께 만들어봐. 책과 펜이 만들어가는 삶의 이야기, 함께 성장하며 펼쳐질 우리의 행복, 슬픔과 기쁨을 함께 나누는 그곳, 책과 펜의 저녁이 시작됩니다.